여러분, 충남 서산 장승마을에 얽힌 귀신 괴담 들어보셨나요? 장승이 많기로 유명한 이곳은 입구부터 으스스한 기운이 감돌았다고 합니다. 특히 밤에는 장승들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며 공포감을 조성했다는데요. 옛날 장승마을에 살던 한 어부는 어느 날 밤 늦게 고기를 잡다 길을 잃었습니다. 짙은 안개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아 그는 장승 옆에서 밤을 새우기로 했습니다. 새벽녘 잠에서 깬 어부는 소름 돋는 광경을 목격합니다. 장승들이 모두 자신을 쳐다보며 기괴한 웃음을 짓고 있었던 겁니다. 놀란 어부는 정신을 잃었고 다음날 아침 마을 사람들에게 발견되었지만 이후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횡설수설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고 밤마다 장승을 향해 절을 하는 등 미쳐버린 것이죠. 마을 사람들은 그가 장승의 저주를 받은 것이라 믿었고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 후로도 장승마을에서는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발생했습니다. 밤에 장승을 본 사람들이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이거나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는 일이 잦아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장승마을을 귀신 들린 마을이라 부르며 두려워했고 점차 발길을 끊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장승마을에는 밤이 되면 장승들의 기괴한 웃음소리가 들려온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서산에 방문하실 일이 있다면 장승마을에는 밤에 가지 않으시길 바랍니다.